서울특별시 강북구 수유동 근린주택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서울시 강북구 수유동 소재 우이신설선 4.19 민주묘지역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상가, 사무실 등 근린생활시설이 소재하는 노선가의 상가지대로 주위환경은 보통시 됩니다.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 및 우이신설선 4.19 민주묘지역 이 소재하는 등 전반적 대중교통 상황은 양호합니다. 서울북부지방법원 임의 2023 타경 116723 근린주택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강북구 수유동 269-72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32억 2740만 8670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3년 11월 21일, 청구금액은 15억 4천만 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233.12제곱미터, 70.52평, 대지 면적은 332제곱미터, 100.43평입니다. 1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80%인 25억 8,192만 7천원이며 11월 7일 오전 10시 법정동 101호 경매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31억 6,728만 원, 건물감정가 5,050만 1,670원, 제시외 감정가 962만 7천원입니다. 제2종 일반거주지역, 과밀억제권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 토지는 인접지 대비 등고평탄한 세장형의 토지로서 근린생활시설 등의 건부지이며 남서측으로 노폭 약 25m 내외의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사용승인일 1979년 10월, 지하 1층, 지상 2층의 연화조 단독주택 용도의 건물이며 지층과 2층은 주택 및 창고, 1층은 근린생활시설로 이용 중입니다. 제시외 식당 일부와 창고가 있습니다. 상가 임차인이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